찍고 계셔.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저희 감독님, 대표님하고 저희 이제 깜짝 게스트 바로
나와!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수라를 연출한 조지라 백민입니다.
도경이니?
예, 예. 감격스럽네요. 너무 감격스럽습니다. 예. 멋지다 한동희한테 허락지 마이크 넘기겠습니다.
한도경!
네? 다들 미쳤어요?
네, 미쳤어요. 한도경! 한도경! 한도경!
무슨 말을 못하겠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상영이 있다는 얘기 듣고 너무 반갑고 고맙고 그래서 여러분들 얼굴 이렇게 뵈러 왔어요. 네, 네, 문제 많아요. 네, 이 시대도 문제가 많고 이 시대를 떠받치는 그 아기 수정자들도 문제가 많고 네, 문제가 많아요. 네, 네, 사랑해요. 네.
정우성은 연기의 신이다!
네, 아이고. <laughs> 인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근데 아수리언 여러분들이 이렇게 아수라 사랑해 주신다는 말 듣고 저 안남시청 홈페이지도 들어가 봤어요. 시민 게시판에 어쩜 그렇게 <laughs> 디테일한 사회생활 다 이렇게 게시판에 올려주고.
정말 네, 청와대로 이분이 가면 안 되고요. <laughs> 문제 많아요, 그럼. 네, 인간들이 싫어요. 순실이도 싫고 구경도 싫고 우영우도 싫고. 네, 블랙리스트. 네, 자랑스럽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자랑스럽고, 그리고 이 시간 함께 할 수 있어서 더욱 자랑스럽고 좋습니다. 저희 우리 한 대표님 소개시켜드릴게요.
예. 12월 2일 날 우리 우성 씨가 부산 영평상 남우주연상을 받으세요. 네, 우리 이목의 촬영 감독님도 상을 받고요. 예. 그리고 원래 오늘 박성배 시장이 오려고 했는데 군함도 촬영이 꼬여서 들어와서 무슨 동네요라고 외치려고 했었는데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메시지를 주셨거든요.
정민 씨가 여기 꼭 오고 싶어 했어요. 근데 촬영 스케줄이 바뀌는 바람에 못 왔어요.
그렇죠. 예. 아수리언들 덕분에 그나마 우리가 고생하며 찍었던 것들이 보상받은 것 같습니다. 영화제 그 어떤 상보다 더 멋진 상을 주신 것 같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모쪼록 올 한해 잘 마무리. 이렇게, 예, 정민 씨가 이렇게 잘해주셨고요. 예, 따로 만나시고요, 걔는. <laughs> 무서워요, 걔. 예. 근데 걔는 왜 아영이에요? 예. 알겠습니다. 아무튼 저희 영화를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떠나보내는 마음이 되게 안타까운 마음도 있는데, 제가 참여한 영화 중에서 가장 자랑스러운 영화이고요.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너무 감사드리고, 예, 시간이 좀 더 지나면 많은 분들이 이걸 알아줄 거라는 생각을 내는 변함이 없고요. 예, 같이 못 왔지만 모든 배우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지금 감독님과 그리고 우리 도경을 연기한 우성 씨의 우정 사이에 제가 뼘살이 껴서 이 영광을 누린다는 게 지금도 믿겨지지가 않고요. 여러분들 덕에 너무 행복했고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감사드리는 의미로 많이 보신 분들 인증샷을 받아가지고 이벤트를 작게나마 마련했는데요. 그래서 호명하시는 분은 앞으로 나와주시면.